너 무서우면서 왜 자꾸 뒤돌아봐?
내 말이. 야, 너 말도 하지 말래. 아, 쟤를 보지 말라고. 엄마를. <laughs> 웬일이니? 웬일이야?
또 얼굴 구분할 때가 온 거지.
아니, 이 정도라고? 이야! 아, 우리 애기. 유식, 오늘 유식 안 먹어요. 아, 엄마 입에 넣어야겠다.
또 우는 거 아니야?
설마. 적응해야지. 어때?
배고프고 무서운 사람 있고.
그래도 저 이모는 인상이 도토리같이 괜찮지 않니? 저 이모 이제 괜찮아? 응? 괜찮아? 좀 먹고 나니까 이모가 보여? 한번 웃어줘 그러면. 아니, 그렇게 울 줄 몰랐어. 예전에도 조금 낯가리는 상태에서 왔을 때 웃었잖아.
근데 그때는 못 알아보니까. 그만큼 컸다는 거지. 그치?
울 거야, 먹을 거야?
알았어. 밥 먹어.
이제 먹을 거야? 이모 없어.
아이 참.
야, 너 너무해. 너 이모 없어지자마자 밥 먹는 거야?
뿌이 뿌이. 뿌이. 보게 해줄 거야? 너 이유식 먹는 거?
또 안 먹으면 이모 보고 아 하라 그래서 이모 준다? 이 맛있는 단호박. 있어? <laughs>
이모가 웃겨?
아, 이모 재밌는데.
뭔가 얼굴이 좀 달라진 것 같아.
이목구비가 좀 또렷해졌네.
좀 또렷해졌어. 응. 이제 애벌레보다 길어졌어요. 이건 뭐야? 어? 이렇게 발로 애벌레를 잡고 손으로는 애벌레 머리를 흔들고.
애가 낯가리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네. 나 지금 시간이 너무 훅 지나갔어.
지난번에 3월에 왔던 거 얼마 전에 편집했잖아.
응.
그거 보고 지금 보니까 진짜 많이 컸다.
야, 너무 작던데? 응.
그때도 많이 컸다 생각했는데.
한 2배 큰 것 같아. 수장 봤는데 안 울고 웃어도 재밌겠다. 원래 반대였잖아.
응. 우리가 밥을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지금 응? 제가 저렇게 놀고 있는데.
채널 주인은 우리 아닌가요?
우리 채널 뺏겼잖아. 에?
<laughs> 귀여워.
에?
귀여워.
오늘 OOTD.
이거는 엄마가 큰맘 먹고 샀답니다.
너무 잘 골라서 웃기네.
그치. 이걸 보겠다고 그렇게 노력을 했는데 이모가 어? 코야도 주고 난리를 쳤는데.
다리가 요만해. <laughs>
안 오니까 재미없다.
얘 왔을 때 울었어?
장난 아니었어.
어, 엄청 울었어.
막 이랬어?
이유식도 안 먹었어.
그랬어?
우느냐고.
그랬냐고. 어?
너 니모랑 적응하는데 30분 걸렸잖아.
야, 안 울면 좋은 거지 뭐야가 뭐야.
가방을 일단 들고 가야겠어.
한 명이 결제해서 주자.
그래. 저거 그거 해서 나가야.
발 나오는데요? 이모 이제 <laughs> 발로 가렸는데요?
이랑 첫 외출이다.
자겠는데? 달달거려서?
아니야. 지금 카메라 저기에 발길질한 거 봐.
보도블럭 달달거려 어?
잠깐만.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가. 나 계속 저거 각도 알아서 조절해서 방송인이야.
우리 셋이 그냥 밖에 나온 게 너무 오랜만인 것 같은데?
응.
오자마자 계속 쳐다봐줘서 좋았어.
뭐야, 이제 집에 가는 시간이야?
아니.
하루를 마무리하는데?
<laughs> 소감 얘기하는데?
좋았습니다. 생파를 오늘 할까 내일 할까? 당사자 앞에 두고 얘기하기. 수장 생파 오늘 할래 내일 할래? <laughs> 우리가 정하면 되는 건데.
<laughs> 아, 오늘 밤?
재밌어.
근데 생일자가 케이크 고르는 것도 재밌다. 원래 짜잔 하고 나와야 되는데 케이크 말래.
근데 우리 그 부산 갔을 때 아이스크림 케이크 그날 저녁에 다 먹었어?
응. 다 먹었어.
응.
아, 그래?
어.
또 그거는 기억이 없어서.
그 요만했잖아.
맞아.
아니, 그 정도는 아니었어.
아, 진짜 작았어.
그만했어.
진짜 작았어.
그만했어.
아, 되게 작은
아니야.
아니야.
거였어.
아니야.
다 먹어서 작아 보였나?
그 정도 작진 않았어.
<laughs> 아, 그래? 알았어.
언니 반응이 작았어.
<laughs> 그건 그래. 어, 뭐 케이크 같은 걸. <laughs>
그래서 우리 이제 깜짝 깜짝 파티 안 하잖아. 놀래지도 않았어. 이게 뭐야? 라는 표정이었어.
이걸 왜?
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해.
짜자잔! 누구야? 누구야? 반갑대. 웃잖아. 할 줄 아는 건 없고. 할 줄 아는 건 없고. 어, 짜증나. 그래, 기는 거야. 기어보는 거야.
배미리, 배미리.
더 멀어졌어. 더 멀어진다고. 그쪽이 아니야.
이쪽이야, 이쪽. <laughs> 일로 와야지.
일로 와야지, 일로.
일 맘마 있는데.
아따 밥 먹는데 그지?
슈퍼스타의 삶을 견뎌야 돼. 너가 근데 너가 우리 채널 조회수 치트키인 건 알아? 다시 사진 찍으러 출동. <laughs>
아, 야호! 오호! 귀 막았네?
하지 말래.
귀 막았어? 너무행. 돌고래 안 한다니까. 응? 엉덩이 꼈어요. 아, 제가 벨트를 안 풀었네요. 어머나 세상에.
뭐 하는 거야?
청소해. 잘하네.
혼자 놔둬도 이제 뭐 그냥 노는 건 알아서 논다.
기분 좋으면. 아니면은 놀아달라고 엄청 울어.
수다쟁이가 되려나?
말 많을 것 같아.
어머님이 사주신 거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맛있구만.
맛있다. 맛있다.
엄청 맵지도 않아.
응.
닭발이. 나 많이 늘었지.
이렇게 들이대. <laughs> 네.
벗는다, 벗는다.
어머? 어머? 너 뭐해? 너 왜 헬멧 벗어? 싫었나 봐.
너도 이제 겸상하는 거야? 씻고 나서 깨끗해진 아기 누구지요? 너 뒤태 진짜 치명적이다. 응? 아, 지난 3월에 봤을 때보다 침대에 꽉 차는 게 다르다.
자고 일어나서 내일은 이모들이랑 얼마나 재밌을까, 그치? 오늘 이모들이랑 하천도 가고. 잘자, 사랑해. 이모 빠이빠이해. 아니야, 자야 끝난 거. 설레발 하지 않겠어. 자야지 끝난 거야.
틱이 너무 미세하게.
안 지키고 있었나 봐.
진짜?
지금부터 해. <laughs>
허! 안 찍히고 있었대. 언니가 준.
색깔도 본인이 고르셨나요?
알아서 내가 원할 컬러를 보내줬어.
아하, 그러면
근데 너무
깜장이겠지 뭐.
깜짝이네.
깜장입니다. 아주 딱 이게 이렇게 되고
응.
얘만 이렇게 할 수 있대.
아, 자, 벌써 마지막인가요?
<laughs> 네, 두 개밖에 없어요. 이건 저 붕방의 멤버들이 준
생각보다 더 빨갛네.
그러니까.
비싼 모자.
어. 아, 설마 야구.
이게 딱 아니야.
아,
근데 약간 좀 그럴듯한.
어, 기한데 되게 쓱 같은.
얘랑 어디 강남 갔었을 때 누가 마침 어떤 분이 이거를 쓰고 지나가는 거야.
응, 응, 응.
이미 구매를 했는데. 근데 너무 색깔이 예쁜 거야. 그래서 아, 잘 골랐다 이 생각을 했지.
음, 다행이다.
그럼 다행이다.
어.
모자 한번 빨아야 될 것 같은데 원래 그런 디자인이니까.
아, 원래 이거거든요. 피그먼트 모르세요?
몰라요.
예, 그냥 먼지 털어주고 싶게 생겼어요.
해. 약간 색 바란 약간 이런.
저 머리에 10원을 얹고 다니는 거야?
네. 어, 네.
음.
써봐야지.
야구 응원하러 갈 것 같이 생겼어, 진짜. 잘 어울리네요.
그러니까
마음에 든다니 다행입니다.
아주 오래도록 쓰도록 하겠습니다.
벌써 오래도록 쓴 것 같은 느낌입니다.
응.
아니야.
새거 맞지?
어.
어, 새 거야.
중고 사이트 아니었지?
이제 없어.
자, 이제 재활용하기 편하게 알아서 잘해주세요.
끝났어. 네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수장의 생일 축하합니다.
수장의 생일 축하합니다.
하하하! 안 되네.
우!
소원은 빌었나요?
아, 아니요.
촛불 끄기 전에 빌었어야지.
아, 봐주세요.
<laughs> 안 쏠려. 진짜 수장 생일은 이용만 당하고 맛있는 케이크를 먹는 거네.
응. 좋지 뭐.
맞아.
수장도 케이크 먹고. 그리고 생일 때 만날 수 있어서 좋다.
응.
맨날 뭐 그 전이나 이번 진짜 당일이잖아.
응.
내일이잖아.
눈 뜨자마자 축하해주자.
그래. 눈 뜨자마자 생일빵 가능?
응.
배불렀겠지 뭐.
똑같아.
늙었댄다. 저 때가 늙었대. 삼각대도 없었어. 근데 어제 이렇게 카메라에 마이크에 성장캔데?
난 저기 가서 우리 사진 찍은 거 너무 좋았어.
아, 저기 저기 저기.
저기서.
어.
카메라 앵글이 변하질 않아. <laughs> 카메라 쥐어주면 아직도 저러잖아.
그래서 오 이거 똑같아.
똑같아, 지금 하는 얘기들도.
음. <laughs> 여전하다 여전해.
어, 진짜. 어.
지금 봐도 좋아.
재밌어.
응.
재밌기도 하고 진짜 얼마 안 된 느낌이야 보니까. 근데 진짜 오래됐잖아.
5년 됐어, 5년.
기자회견이야? 5시 30분에 일어난 이유가 뭔가요?
왜 한숨 쉬어?
쌀미음과 오트밀 섞은 거, 소고기 10g, 단호박 10g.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 아유, 많은 사람들이 날 지켜보고 있어. 이것이 바로 슈퍼스타의 삶. 알아. 알 했어, 알. 냠냠냠냠냠냠냠냠냠.
오늘은 그래도 기분이 좋아서 다행이다. 밥 먹을 때.
맞아, 어제 진짜 당황했다. 어제는 이모 모르는 사람인 줄 알고 배도 고픈데, 그치? 모르는 사람인 줄 알고 승질 좀 내봤어요.
어이?
아, 카메라에 우리 엉망이 촬영한 거 찍혔겠네.
소리 나왔겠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응?
너 진짜 작다.
그래, 그래.
큰 거 같기도 하고. 예. 다 비키래.
다 비키시랍니다. 다 비키시랍니다.
빠른 해산.
해산. 해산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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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
오늘은 마지막 인사가 화려하네.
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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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짭짭, 짭짭.
<laughs>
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가세요. 조심히 가세요.